음양은 많이 아세요. 그래서 해석에 중요한 음권과 양권에 대해서 해볼까 해요. 그 천간들이 하는 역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석할 때 그것을 꼭 써야겠죠. 자, 이렇게 보면 이게 우리가 기토라는 자, 이면토예요. 그렇죠? 그럼 이렇게 지구라는 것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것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무토라는 대기권입니다. 그렇죠? 그럼 여기 이렇게 땅으로 이렇게 지하, 여기가 지하수잖아요. 그렇죠? 그럼 여기가 임수라는 이런 땅이 수, 여기서부터 생성이 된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보면 태양이라는 아이가, 병화라는 아이가 이렇게 떠 있습니다. 그러면 요 아이와 요 아이가 이렇게 에너지가 수를 끌어올리고 수는 화를 끌어내리고 요 관계에서 우리 목이라는 것이 생겼다고 했어요. 그럼 이렇게 뿌리가 생겨서 우리가 이게 흔히 알고 있는 목이면서 우리가 이게 갑의 형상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올라가죠. 우리가 숲을 이루잖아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런 형상들이 을목이라는 테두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태양을 받고 직접적으로 받고 자라는 것이 을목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갑을, 병, 요 열기가 지면의 땅으로 떨어졌을 때 지열, 땅에서 열기가 바로 정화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갑을, 병정, 그럼 우리가 무토라는 아이가 생겼고, 그렇죠? 경금이라는 아이는 여기에서 열매를 이렇게 맺어야죠. 우리가 이거 경금이고, 이게 열매가 익어서 이렇게 땅으로 떨어진 아이가 바로 신금의 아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경신임 계죠. 그러면 이 계수라는 아이가 이 공기층에서 이렇게 떠돌아다니는데 이 아이는 태양의 물과 땅의 지혈과 요 정화와의 만남에서 수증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계수는 무토하고 합하면 화라는 큰 자기 에너지를 발휘하려고 하는 거가 바로 이런 모습이에요. 그럼 계수는 땅에 떨어지지도 않고 올라가지도 않고 계속 오르락내리락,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것이 이것이 우리가 비라고 말하는 것이 봄의 비는 우리가 봄비라고 할 것이고 가을비는 네, 추로라고 할 것이고 이렇게 계절에 따라서 순환이 되죠. 그래서 아까도 봤듯이, 자, 아까도 보았듯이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입니다. 네, 토라는 중심의 무대에서 화라는 거와 수라는 거에 서로 에너지로 목이라는 아이와 금이라는 생물질이 생겨서 우리가 오행이 된 거라고 했습니다. 요렇게 계속해서 순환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역이라는 말을 쓰죠. 네.
이 말은 계절은 변한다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겨울이면, 그쵸? 다시 생성돼서 봄으로 올라갈 것이고, 봄에서 여름으로 갈 것이고, 이렇게 순환이 계속 되는 거죠. 요 사이에서 자, 요 사이에서 아까처럼 우리가 지구의 표면적인 땅에서, 자, 여기 토가 기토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게 사람이 직접적으로 땅을 밟고 사는 거죠. 이면의 토에서 지구라는 형상의 태양이 있어서, 그쵸? 병이고 이 대기권이 무토라고 했어요. 자, 이렇게 보면은 지하수 임수가 있고, 요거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래야지만이 요 역할들이 있어요. 우리가 살아가는데 이 천간들의 역할이. 자, 그러면 이렇게 땅의 뿌리가 화와 수에 의해서 목이라는 게 됐으니까 이 갑목이라는 게 형성이 됐고, 올라가면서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이 나무라고 말하는 이 자체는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을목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계수는 이 화와 정화, 요 땅의 지열에 정화라는 아이가 생겨 있고, 우리가 이게 정임이 합해서 목이 되니까 다시 목이 되고 계속 이렇게 순환해 가는 것이 바로 아까 사행에 플러스 토라는 일행이 더해서 오행의 순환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체라고 말해서 우리가 음, 양, 오행이라고 하는 거고요. 자, 이렇게 떠져 있는 이 대기권에서는 요렇게 이게 눈에 보이는 색상이에요. 그럼 여기 눈에 보이지 않는 요 지하는 무색상이라는 의미가 들어가 있죠. 그럼 여기가 어둠이고 겨울이고, 그쵸? 춥고, 그래서 우리가 이걸 흔히 이거를 음이라고 말하고, 음권, 이걸 색상, 눈에 보이는 가시화가 된 여기를 우리가 양권이라고 말합니다. 네, 양권. 그러면 양권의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을목, 병화, 무토, 네, 경금, 네, 계수, 요렇게가 양권의 세상인 거고요. 음권의 세상은 갑목, 네, 정화, 네, 기토는 음권과 여기 이면토라서 음권과 양권을 서로 이렇게 중재하는 역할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기토가 해석이 조금 복잡한 것도 있습니다. 또 여기에 되어 있고, 네, 그다음에 신금, 네, 임수, 요것이 바로 음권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음권, 양권은 요거는 인간이 살아가는 세상에서, 네, 세상에서 개입해서 주도하자 이런 의미 있죠. 그러니까 먹고 사는 거에 훨씬 더 개입되고 자기가 주체로 가려고 하는 거고요. 자, 음권은 양권을 살아가는 거에서 보조해주자. 그래서 우리가 흔하게 이게 정신적인 영역에서 많이 쓰입니다. 그리고 교육에 많이 쓰이겠죠. 우리가 이걸 흔히 말하는 활인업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음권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내가 나는 갑목인데 양간인데 왜 음권이라고 하시지? 그거는 음양오행에서의 체를 논한 것이고, 자, 양권, 음권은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에서 쓰이는 나의 역할이, 양권에 놓여있는 아이들은 인간 세상에서 직접적으로 개입해서 내가 먹고 사는 거에 훨씬 주도하는 거구나. 그리고 훨씬 적극적이고 양기가 양 역할을 하는구나. 음권은 양권에 드러나져 있는 모습이 아니라 숨어서 보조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가 육체적으로 앞으로 주도해 나간다면, 여기는 정신적으로 양권을 더 지지해주는 글자이구나. 그래서 내가 요렇게 천간을 갖고 있는 글자가 많거나 아니면 내가 뭐 신금 일간은 이거나 이렇게 되면, 나는 음권을 조금 주도하려고 하는 의도가 있구나. 그래서 여기는 드러나져 있는 표면으로 가려고 한다면 그렇죠? 여기는 약간 내면으로 나의 생각과 이런 것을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의도가 있구나. 이렇게 해서 그러면 나한테 직업성도 이런 식으로 쓰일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여기에서 음권과 양권에서 파생된 것이 바로 우리가 천간 합과 천간극의 모습도 되겠습니다. 천간합도 뭐 많이 아시잖아요. 그쵸? 우리가 이거 참 중요한 거예요. 대기권에서 있을 때 무토가 요 계수라는 아이가 태양으로부터 빛을 내서 정화라는 열기가 됐다고 했어요. 그쵸? 요 수증기가 되어서 요렇게 만났을 때 우리가 무계합이 된 것이고, 네. 자, 뿌리를 내렸을 때 갑목이 이렇게 을목으로 올라가죠. 네. 그럼 요 기토라는 땅과 표면에 갑목이 요 기토라는 땅과 합을 통해서 나의 안정을 취하려고 안정화시키는 거고요. 네. 그러면 이 정화는 요 지면에 있는 임수랑에 합을 해서 목이라는 것을 생명체를 만들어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우리 인간, 생물, 자연 많은 것들이 플러스 마이너스끼리 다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다 만나서 생명체를 만든 것이 바로 갑목과 여기 정화와 임수의, 우리가 이것을 흔히 자궁이라고 하고 이걸 정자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이유도 바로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나서 아, 목이라는 거, 갑이라는 게 되어서 갑이 뿌리가 내려서 을목으로 올라가서, 그렇죠? 자, 경금이라는 또 이렇게 열매를, 그쵸? 이 경금이라는 열매를 맺음. 아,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뿌리로 올라가는 우리 을목이 타고 올라갈 때 경이라는 아이와 을경합을 하면서 자기의 결과값을 내는 거구나. 자, 여기 안에서가 다 합, 이 천간합으로 우리가 구성도가 짜지게 됩니다. 안 되게 있을까요? 갑기합, 우리 많이 됐죠? 무계합, 네, 정임, 정과 임이 여기 지하에서 만났다고 했어요. 그래서 갑이 됐다고 했습니다. 요렇게, 병화가, 자, 병화가 신금이 떨어지죠? 신금이 경금에서 분열되어서 신금이라는 완벽한 완체가 되는데, 병신이 합하면서 수기로 요 지하로 다시 내려가서 다시 우리가 정임 앞에서 가는 거니까 우리가 닭이 뭐 먼저냐, 뭐 알이 먼저냐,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이러한 형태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역으로 순환이 계속되니까 우리 자연은 계속해서 변화하고 봄 오면 여름 오고 이러죠. 사람도 똑같죠. 태어났으면 성장하고 늙고 죽고 이렇게 가는 반복이 바로 음권과 양권의 모습이고, 천간합도 이 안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천간은 나를 드러내고 있는 나의